아, 오늘 아주 구름 한 점 없어요. 구름 한 점 없고 올라오다 사슴도 만나고, 아, 기분이 좋네요. 아, 엘에이는 다시 하루에 삼천 명이 넘는 그 델타 바이러스인가요? 예. 그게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. 아, 병실이 부족해진다고 시작됐어요. 아, 심각하죠. 아, 사망률은 현저히 떨어져 있는 거는 맞다고 그래요, 데이터상으로도. 근데 또 새로운, 아, 바이러스가 온다고 하죠. 아, 그래요. 뭐, 아, 되풀이된 얘기지만 인류가 존재하는 한 바이러스는 공존 관계인가요? 공생관계라고 그래야 되나요? 그랬는데, 아, 의학이 너무 발달되다 보니까, 아, 이런 바이러스를 찾아내고 이름을 정하고 이게 세계로 퍼져나가던, 워낙 요즘, 아, 네트워크가 잘 돼 있으니까 빨리빨리 퍼져나가잖아요. 이 소문들과 이런 일들이, 아, 전 세계가 공포에 떨게 되고, 아, 여기서도 마스크를 쓰겠다 안 쓰겠다, 예, 미국도 지금 싸우고 있고, 아, 대통령 써라, 주정부 지사들은 필요 없다. 아, 그랬던 뭐 플로리다, 텍사스 이쪽이 뚫렸어요. 뚫려가지고 지금 뭐 병실이 부족하고, 예, 의료, 의료 체계가 붕괴되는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요. 아, 모르면 지나가죠. 모르면. 근데 알, 아는 이상에는 거기에 맞는, 어, 처방을, 아, 지침이라든가 처방이라든가, 어, 거기 따라주는 게 또, 아, 국민으로서, 예, 나 하나 죽으면 괜찮겠지만 주변에 수많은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는 일이 생기니까요. 아, 참 그 소식들 접하면서 참 많은 슬픈 생각을 해요. 오늘 또 지금 집사람은 교회 새벽 기도를 가고 저는 산으로 왔는데 잠깐 대화하면서 그랬어요. 어떻게 하냐. 예. 인류가 존재하는 한 바이러스는 계속 새로운 게 나타날 거고, 또 그 바이러스는 또 인간을 매개로 해서 또 살아갈 거고, 근데 그걸 인위적으로 다 없앤다? 아, 먼저 먼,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없다 그러죠? 그죠? 집 청소해 보면은 매일 해도 먼지가 나와요. 그죠? 똑같죠? 인간의 공생을 하고, 예, 같이 살아가는 바이러스 역시, 아, 바이러스 하나를 죽이면은 또 새로운 바이러스가 우리 곁에 나타나고 같이 살자고 달가붙을 거예요.
아, 뭐 저희 저, 저도 작년부터 이렇게 한국 왔다 갔다 오면서 집사람도 그렇고, 예, 그 왔다 갔다라는 얘기를 와이프도 하고 저도 하고 하는데요. 아, 타이레놀을 몇 번 먹었죠. 예, 감기 건강하신 분들한테는 감기 정도의 예, 그 충격을 주는 것 같아요. 주변 얘기 들어봐도 그렇고. 근데 이제 중증 환자들이라든가 기저질환자들 그런 분들은 예, 위험하다는 게 사실이죠. 데이터상으로 나왔으니까요. 여기도 건강한 사람들 바이러스 백신 안 맞는다고 아, 자랑하고 뭐, 예, 방송에 나와서 아니면 자기 그 소셜 계정에다가 하고 그러던 사람들 몇 명이 죽었죠. 그 죽은 사람들이 다 갈 적에 그랬대요. 어, 백신 맞을걸. 아, 그래요. 그, 어, 인류, 아, 인류를 살아가게 하는 매개체도 바이러스예요. 예, 우리가 음식에서도 발효식품들이 다, 예, 그런 거 아닌가요? 예, 제가 잘못 설명하나요? 아, 그 곰팡이 균이 없으면 또 그런 것들이 만들어지지 않죠, 그죠? 김치라든가 장 종류라든가 발효식품들 다 그렇죠. 어제도 그 양젖 갖다가 그 치즈 만드는 걸 제가 봤는데요. 아, 그 바이러스가 저 우리 삶에 굉장히 종, 주, 중요한 걸 주기도 해요. 아, 생명을 앗아가기도 하지만 뭐 암은 안 그러나요? 암도 계속 새로운 암이 생겨나고 그 치료 체계를 찾아나가면 또 새로운 암이 또 생겨나고. 아, 참 일 년 넘게 근 이 년째 우울한 소식만 접하게 되고 전하게 되고 그러니까요. 아, 이제는 정말 무감각해지는 것 같아요. 점점. 예. 손님들도 마스크를 잃어버리고 들어와요. 잃어버리고. 이제는 그 무감각해졌다는 얘기죠. 자, 오늘 또 해는 강하게 떠오릅니다. 예, 구름, 하늘에 구름 한 점 없고 저 밑에는 스모그일 거예요, 스모그. 아, 다들 용기를 잃지 마시고요. 예, 내일의 지구의 종말이 오더라도 오늘의 삶은 열심히 살길 바라겠습니다. 사과나무 한 그루 심으면 더 좋겠지만요. 예. 저도 에, 순간순간 고통의 삶을 살아요. 지금도 아주 어려움에 에, 봉착해 있는 일들이 있는데요. 아, 그죠? 예. 어느 분이 그러시더라고요. 돈으로 해결할 수 있으면 최고다. 건강만 잘 지켜라. 아, 노력하겠습니다. <laughs> 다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오늘 또 씩씩하게 하루를 살아봅시다. 고맙습니다.